우리들의 시그니처.
아, 근데 발이 왜, 왜 혼자만 오른발이에요?
그러네요. <laughs> 안산, 안산. 지금 몇 시야? 와, 열 시 십오 분 오르기 시작합니다. 비로봉까지 칠 킬로미터.
저희 오늘 코스는
다리안 주차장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천불, 천불동? 다리안 주차장에서부터 천동 코스로 올라갑니다. 천동 코스로 비로봉까지 올라와서 원점 회귀예요. 오늘은 당일 산행 코스라서 간단하게 여기가 천동 탐방 지원소 한거리 가서 비로봉 갔다가 다시 이렇게 갔다가 올 생각입니다. 다음에 간다면 이 코스로 가게 되겠죠? 이 코스로 이렇게. 저거는 다음으로 남겨두고 오늘은 간단하게 당일 산행 시작하겠습니다. 아, 어제까지 비가 와서 그런지 오, 수량이 장난 없네요. 길이 걷기가 너무 좋아요. 초입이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하, 너무 상쾌합니다. 싱그러운 무엇. 아, 날 너무 좋은데? 아, 너무 잘 왔다 오늘. 계곡길을 따라서 쭉 가고 있습니다. 바람도 너무 상쾌하고 기분이 너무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 이야. 어? 안녕.
아, 오 점 일 킬로미터 남았어요. 길이 너무 좋아서. 소백산은 처음이에요. 어, 기회가 있었는데 어떻게 어떻게 안 돼가지고 왔는데 너무 진짜 아름답네요. 소백산에 한번 빠진 사람들은 정말 소백산만 주구장창 온다 그러던데 이해가 가기는 가요. 이 길이 겨울에도 엄청 이쁜 길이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메인은 그 정상에서 연화봉 그쪽 길이 이쁘긴 한데, 아, 여기도 정말 만만치 않게 너무 아름답습니다. 겨울에 상고대도 되게 멋지다고 그러더라고요. 계곡을 따라서 완만하게 오르막길이 계속 있어요. 이런 약간의 돌길? 돌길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휴. 오늘은 제가 활동하는 카페 캠핑 앤 백패킹이라는 그 카페 등산 크루가 있어요. 고백 크루라고 지난번 청량산 같이 갔던 그 크루에서 벙을 쳐서 왔습니다. 바비앙 현재가 여기네요. 천동쉼터. 너무 좋아요. 아, 정말 정말 와, 계곡이 무슨 진짜 폭포 수준입니다. 폭포 수준. 아, 너무 멋있죠. 음. 지금 여기 뚫려 있잖아요. 뚫려서 다리가 굉장히 시원합니다. 서 있는데도. 진짜 흥분을 감출 수가 없네요. 우와, 오르막이 슬슬 나타나네요. 어, 먹는 거 찍으려고 했는데. <laughs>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저거 텐트인 줄 알았어. 어디? 저 돌. 아, 아, 힘들어. 오르막입니다. 올라가시죠. 길이 조금씩 가팔라지고 있습니다. 휴, 힘듭니다. 천동쉼터. 와, 힘들다. 아, 천동쉼터의 화장실. 몇 킬로 남았냐, 이제? 여기서 이 킬로미터,
비로봉까지 이 점 삼 남았.
이 점 삼 킬로미터, 이 점 삼. 삼분의 이 왔네. 열두 시 칠 분. 한 시간 삼십 분? 수량이 아주, 아주 풍부한 하루입니다. 본격 산길로 올라가는 느낌입니다. 이대로 이 점 삼 킬로미터 쭉 가는 것 같네요. 돌비 등장. 계곡 소리가 끊겼네요, 이제. 아, 아까 천동삼거리까지 이 점 삼 킬로미터였나 보네. 아, 여기 샘터가 있는데 용용 view가 와, 와,
아,
진심에 우러나온 소리.
와, 진짜 좋아.
와. 아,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간간히 해가 들어온 게 너무 멋지죠. 더워서 손수건에 물을 묻혀가지고 머리에 뿌려가며 오르고 있습니다. 그늘이 많아서 모자도 그냥 벗어 제꼈습니다. 갑자기 오르막이라 속도가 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휴. 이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laughs> 아, 힘들면 쉬어가서서 돌길이 끝나고 계단길이 나왔어요. 아, 후, 이게 또 계단길이 얼마나 될지. 양탄자길. 아, 시원해. 바람이 솔솔. 너무 좋다.
봄보마다 여름인데.
어, 초록초록. 아, 아,
어, 뒤에 봐봐요.
음. 너무 이쁘지만 빨리 그늘로 들어가자.
완전 시원해.
여기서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럴까요?
좋아요.
와, 여기서 잠깐 쉬어갑니다. 박새꽃, 박새꽃. 음. 아, 확실히 밥 먹었더니 기운이 살아나네.
그래도 걸을만 하네.
응. 여기가 삼거리 휴게소인가? 삼거리 휴게소래.
천동 삼거리.
삼거리 휴게소. 와, 천동 삼거리. 와, 이쪽은 또 곰, 완전 곰탕이네. 우리 어느 쪽으로 가?
빨리 올라가야지 보겠는데.
그러게.
빨리 가야 저쪽에 능선이라도 좀 보겠는데.
빨리 가겠다. 길이.
이제 다 능선 보이게.
응.
네, 능선 봐야지.
빨리 가야겠다. 곰탕으로 변하는 중이야. 영 점 오 킬로미터. 응.
손, 조심, 손 조심하세요.
음, 뭐 하시는 거예요? 와.
이게, 이게 뭔 꽃이에요? 네.
아, 조팝나무? 음,
아까 전 넓적한 나무에 하얀 꽃, 저 한 거 이렇게 멋있게.
참 조팝.
네, 긴 거.
박새, 박새꽃.
아, 풀이에요.
응. 박새 맞네. 우와, 길이 너무 이쁘다. 이야, 저기 봐. 절경이네.
여기 완전 다 찍었어.
그러니까.
이상하죠? 저는 연속적으로 오르면. 우리 우리 내려가니까.
보십시오, 여러분. 날씨 요정의 힘. 우리가 내려가는 쪽 이쪽. View. 안 내려가는 쪽 이쪽. 곰탕. 아, 너무 좋다.
많이 왔어요.
밀려온다, 밀려온다.
그럼 우리 이렇게 타고 해야지.
밀려온다. 기운이 밀려온다.
그러니까요. 저기가 비로봉이고.
네, 오른쪽이 비로봉인데 지금 가렸네, 딱.
아,
아쉽다.
지나가겠죠, 뭐. 구름이 막 밀려오네. 구름 속으로. 쪽 view로. 쪽 view. 진짜 멋있죠?
와우. 산에 놀러 오셨나봐요.
아, 네네네. 잠깐 쉬어갑니다. <laughs>
<laughs>
괜찮으세요?
아, 네, 괜찮아요. 아니, 두 분 여기서 점프스 하셔도 되실 것 같은데요?
어, 너무 멋있다, 저기.
제가 좀 점프.
어, 괜찮았어. 한 번 더, 한 번 더.
발레, 발레.
나도, 나도.
어.
나 따라해봐야지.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한 거야?
그냥 뛰면 돼요.
어떻게 한 거야?
어, 지나이로다가.
언니. 오! <laughs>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소백산. 아, 아무것도 안 보인다. 이로봉.
동탄이랑 어이국 삼거리로 가서 저기 음 이쁘다. 지금 봐도 이쁘긴 하다. 보고 갈라 그랬는데 여기는 다음에 오는 걸로. 약간의 아쉬움을 두고 와야 또 올 구실이 생기니까 팔월에 한 번 더 와야지. 길게 타러. 음 좋다. 다시 천동으로 내려갑니다. 오, 이쁘다. 진짜 목련같이 생기긴 했네.
가운데가 되게 특이하지 않아?
산목련. 오, 너무 깨끗한데? 하산길도 또 다른 느낌이네요. 참 그래. 왠지 낯설어, 하산길. 재밌어. 진짜 멋진 소나무. 아까 여기서 점심을 먹었죠. 음, 새소리.
이것도 못 봤죠.
뭐? 오, 아, 이건 봤어, 아까. 어. 우와. 돌길 젖어 있어서 약간 조심조심 걸어야 합니다. 저기 앞에 가시는, 제일 앞에 가시는 분은 카페 회원 중에 대하성님이라는 분인데 등산 경력이 십 년 되셨어요. 곧 칠십, 칠십 대가 다 되어 가시는 분인데 산을 저렇게 잘 탑니다. 매주 소백산 오시고요. 백두대간 두 번이나 하셨대요. 역시 열심히 산을 타시니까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길이 끝나고 다시 계곡길로 접어들었습니다. 음, 계곡 물소리 너무 반갑네요. 와,
귀엽지? 와, 하산 종료. 짝짝짝짝짝. 수고하셨습니다. 소백산. 수고하셨습니다. 오. 대야성님이 맛있는 막국수를 사주신다 그래가지고 막국수 먹으러 갑니다. 크, 대단하시지 않습니까? 칠십 세신데 무릎 보조도 안 하고. 크, 대단해, 대단해. 대단하신다 진짜. 본받아야지 건강관리. 닫다. 짠, 수고하셨습니다. 와, 완식.
가방에다 항상 원래 양, 양이 적은.
냉천 막국수. 어, 여기 맛있었습니다. 여기 오시면은 추천합니다. 맛집인가 봐요. 사람이 꽤 많아요. 깜짝 놀랐어.